시간 핑계로 매일 같은 일만 반복하여 재능을 찾지 못한 사람들에게 충언. 많은 사람들의 일생 중 십 대, 이십 대는 보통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열정으로 나는 앞으로 의사가 될 거야, 대통령이 될 거야, 돈을 많이 버는 부자가 될 거야 등등 많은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십 대의 나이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들은 대학생활을 즐기거나 여가생활을 즐길 여유가 있었습니다. 즉 다양한 꿈과 의지가 있으면 뭐든지 될 것만 같았던 시기였습니다. 대략 삼십 대의 나이가 접어들면 취업을 하거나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일자리를 찾지 못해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큰 꿈을 가졌던 시기였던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의 에너지는 어디론가 점점 사라져가게 됩니다. 결혼을 한 사람들은 아이를 키우느라 하루의 절반은 아이에게 에너지를 쏟는 데 바쁘다고 합니다. 결혼을 아직 하지 못한 삼, 사십 대 나이가 되면 당장 보이는 직장의 돈벌이에 지쳐서 예전에 꿈꿔왔던 계획이나 목표들은 점점 잊혀지곤 합니다. 그리고 사십 대가 넘어가서 자수성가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당장 하루를 살기 바쁘고 일에 너무 얽매여서 살아갑니다. 이때쯤부터 우리들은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당장 살기도 막막하다. 성공을 하려면 이십 대에 자리를 잡았어야 한다. 집에 오면 피곤해서 다른 것을 할 엄두도 못 낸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가장 착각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십 대와 다르게 사십 대가 되면서 불안해하고 삶에 지쳐 있을까요? 여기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 대, 이십 대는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것을 생각만 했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 볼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우리들은 집안의 가장이 되거나 집안의 책임을 져야 할 일들이 점점 생기며 사업을 하던 직장을 다니던 처음으로 겪어보는 상황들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당연히 무섭고 두렵기까지 합니다. 왜 이렇게 감당하기 힘든 것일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내가 어릴 적 생각했던 꿈들은 대부분 아름다운 것이며 해피엔딩의 드라마와 같이 생각하고 꿈꾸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먼저 현실적으로 인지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십, 삼십 대는 사회의 첫 경험으로 우리 인생에서 현실을 받아들이는 첫 시기입니다. 사십 대부터가 바로 이십, 삼십 대 사회에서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제대로 인생을 재수정하고 설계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좋은 삶이던 운이 없던 삶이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을 순간을 살면서도 의미라는 것을 부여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육체 노동자라면 하루 중 최소 두 시간만큼은 지금 하고 있는 일과는 다른 지식을 쌓는데 투자를 하세요.
그리고 항상 새로운 도전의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직업의 패턴이나 시대의 흐름이 오 년, 십 년 사이에도 많은 부분이 변화되는 시대에 여러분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지식에 대한 재테크를 해야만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이쯤에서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말이 쉽지 그게 할 시간이 어디 있어. 고생을 안 해본 사람들의 이야기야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중 대부분은 직장이나 사업을 하실 거예요. 그럼 보통 매일 여섯 시에서 여덟 시에 보통 출근을 하거나 일을 시작하며 업종에 따라서는 퇴근 시간이 빠르면 오후 여섯 시에서 늦으면 열 시 정도 될 거예요. 만약 여러분 중 당장 돈에 현혹되어 더 많은 월급이나 돈을 벌기 위해 이십사 시간 중 한 직장에서 열두 시간 이상씩 일을 한다면 당장 줄이거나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이미 유럽의 선진국 중 독일, 네덜란드, 덴마크 등의 나라들은 노동시간을 법적으로 주 이십팔 시간에서 서른세 시간 사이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인 구글은 개인별로 효율성이 높은 시간대를 선택 근무하도록 권고했으며 이케아는 주 십육 시간에서 서른두 시간 사이로 탄력 근무가 가능토록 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돈도 중요하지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글로벌 기업에서도 이런 방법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 하루 두 시간을 나를 위해 투자하기 어렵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든 자기 시간을 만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자기를 위해 자기 개발 시간이 없이 매일 출근하고 밤늦게 집에 와서 바로 잠만 자는 삶의 연속이라면 당장은 돈을 벌 수 있겠지만 앞으로 미래에는 건강을 지킬 수도 없고 삶의 질 또한 더 나빠지고 악화만 될 뿐입니다. 예시로 만약 여러분이 현재 사십 대 노동자라고 가정을 한다면 하루 일과를 이렇게 설계해 보세요. 우선 노동이라는 것이 나이가 들면 점점 지쳐서 계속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후에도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하는데, 예를 들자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재택 알바를 공부하거나 남다른 손재주가 있다면 짜투리 시간에 더 공부를 하여 퇴직 후에도 활용할 수 있게 하면 됩니다. 직장 퇴근 시간 이후 보통 오후 아홉 시에 집에 온다면 씻고 잠깐 쉬면서 열 시 정도부터 열두 시 정도까지 조금씩 미래에 할 수 있는 일들을 공부해 두면 됩니다. 두 시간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일 년을 이렇게 꾸준히 실천하면 어느새 다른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이며, 이렇게 쌓인 자기개발 지식들이 나중에는 분명 인생을 살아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바버라 브래들리 해거티는 인생의 재발견이라는 책에서 다음의 여섯 가지 원칙을 따른 중년들이 보다 큰 행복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행복보다는 의미를 추구하라. 그리하면 둘 다 얻을 수 있다. 두 번째, 새로운 것을 학습하라. 그리하면 중년의 뇌는 늙지 않는다. 공부는 학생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년의 공부는 노화와 치매를 예방하는 매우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라. 그리하면 새로운 삶의 활력이 생긴다. 중년의 목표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은 목표라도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당장의 불행에 매몰되지 마라. 그리하면 뜻밖의 행복이 찾아옵니다. 행복의 반대는 불행이 아닙니다. 행복과 불행은 태도의 차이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 배우자의 삶을 어느 정도 놓아주라. 그리하면 부부 사이가 보다 돈독해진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자유를 존중해 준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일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입니다. 여섯 번째, 친구에게 투자하라. 그리하면 더욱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이다. 우리들은 친구들에게 기대하는 것을 먼저 친구들에게 베풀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친구가 만들어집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바버라 브래들리 해거티 저자 인생의 재발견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중반쯤이면 삶의 희노애락을 웬만큼 겪고 성공의 달콤함과 좌절의 쓰라림을 체험했으며 인내, 고독, 사랑, 우정 등등의 의미를 어느 정도 이해한 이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생의 절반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은 삶의 무게에 녹록치 않고 어깨는 무겁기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 순간 의미를 부여하고 실천을 하여 성취하는 습관이 된다면 앞으로의 인생은 밝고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응원을 드리며 생각속의 주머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